5의 dt의 제곱분의 d제곱의 q dt분의 dq sin t에서 모든 초기 조건을 0으로 하고 라플라스 변환을 하면, 이걸 라플라스 변환하란 얘기인데, 여기서 5의 dt의 제곱분의 d의 제곱에 q 나와 있는데 이 q는 qt하고 같은 겁니다. 이제 생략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거지. 그럼 다시 써보면 뒤에 거는 dt분의 d에다가 qt라고 쓸 수 있죠. 이렇게. 그리고 이게 10의 sin t죠. sin t 이렇게 있는 거 아니에요? 그럼 왼쪽부터 이제 라플라스 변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왼쪽을 라플라스 변환을 하면 5는 상수 취급하니까 5는 내버려 두고, 이거 미분을 두 번 한 거죠. 두 번 한 거는 이거 s로 바뀐다 그랬죠. 이 부분이 s로 바뀐다. 요 부분이 s로 바꾸고 제곱이 붙어 있으니까 여기다 제곱을 붙이면 돼요. 그 다음에 뭐가 되냐면 q s가 되겠죠. T는 s로 바뀌니까 플러스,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상수가 1이니까 이제 뭐 생략해도 되는 거고, dt분의 dq 요거 있죠. 요거 그죠? 요 앞에서 한 것처럼 한번 이게 s로 바뀐다고요. S가 되고 그럼 뭐가 돼요? QS가 되겠죠. 이거는 한 다음에 10은 상수로 빠지고요. sin t 그러면은 요거는 요거하고 똑같죠. 여기 지금 요 부분이 오메가 t가 와야 되는데 <coughs> 오메가가 안 보이는 걸 봐서 오메가 1이란 얘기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사인의 오메가 t하고 같은 거죠. 그죠? 근데 이 오메가가 얼마예요? 1인 거죠. 1. 요게 1인 거죠. 그러면 사인 함수의 그 라플라스 변환은 어떻게 됩니까? 오메가 제곱 플러스, 아니죠. 이렇게 S 제곱 플러스 오메가의 제곱분의 오메가죠. 근데 여기서 오메가가 1이니까 S제곱 플러스 오메가분의 1이 되겠네요. 여기다가 S제곱 플러스 오메가 1이니까 1이죠. 여기 요것도 1 대시 1분의 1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럼 여기에 올라가면 여기가 10이 될 테고 이렇게 없어질 테고. 그럼 이제 Q에 대해서 정리를 하라는 거 아니에요? 그러면 QS 그러면 S제곱 플러스 S 이렇게 되죠? S제곱 플러스 S 가로는 S제곱 플러스 1분의 10이 되죠. 그럼 이걸 그 QS만 남기고 이제 넘겨야죠.
그러면은 아, 이 5자가 빠졌네. 가다가 또 빼먹었네요. 5 어디가 그러니까 5S니까 여기가 5가 들어가야죠. 그러면 QS는 D로 나누면 나눠야죠. 나누면은 곱하기로 넘어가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얘는 10이 올 테고 이게 아래쪽으로 가면 되죠. 5S제곱 플러스 S에 그 다음에 S제곱 플러스 1 이렇게 가겠네. 같은 게 있나요? 찾아볼까요? 5S의 제곱 플러스 S, S제곱 플러스 2번에 있네요. 그죠? 그래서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. 여기서 이제 주의할 거는 이 미분을 두 번 한 거는 여기 2자가 있으면 2자를 붙인다는 거. S, S 한 다음에 그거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사인 함수를 오메가가 여기 생략돼 있다는 거 잘 보시고요. 첫 번째, 그 다음에 그거에 라플라스 변환하는 거. 그 다음에 Q에 대해서 정리하면 끝이죠.